계속하겠습니다. 집합과 명제 중단원 마무리입니다. 쪽수로 209쪽입니다. 네모의 조건 중에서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중에서 가장 알맞은 말을 써넣으세요. 네, 즉 이 뜻은 뭐냐면 필요 충분 둘 중에 하나만 되면 그 하나를 적어주시고 양쪽이 다 같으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 써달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습 한번 하고 갈까요? 좁은 범위와 넓은 범위가 있어가지고 포함관계는 부분집합 기호로 이렇게 표시된다면 좁은 범위 거는 넓은 범위가 된다. 이게 맞는 말이니까 이 좁은 범위에 해당하는 범위를 그 진리집합, 그 조건을 충분 조건이라고 하고 넓은 범위에 해당하는 것은 필요 조건 이렇게 한다고 했었죠. 자, 그럼 1번부터 보겠습니다. 실수 AB에 대하여 둘 다 0이면 A 플러스 B 루트 2는 0이 되기 위한 뭐 이게 똑같은 건 아니니까 대입을 해봐요. 빵빵 대입하면 맞죠? 그러니까 이쪽은 참이잖아요. 그죠? 이쪽은 거짓인 거고, 그럼 요 방향이 참이면 이게 좁은 범위로서 이것이 충분 조건이죠. 자, 그 다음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이게 A와 B는 서로 서란 얘기죠. 자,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A에서 빼는데 뭘 뺀다는 얘기예요? A와 B의 교집합을 빼겠다는 얘기죠. 근데 그게 A가 됐다는 얘기는 뺄 게 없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이건 똑같은 거죠. 왼쪽에 요 명제와 요 명제는 똑같은 명제로서 양쪽 똑같으니까 답은 필요 충분 조건이다. 3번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인 것은 직사각형 되기 위한, 자, 평행사변형이 있고 직사각형이 있으면 요 방향은 참이죠. 직사각형이면 다 평행사변형이 되지만 평행사변형 중에서는 직사각형이 아닌 것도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직사각형 주는 쪽 직사각형이 충분 조건, 반대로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 되기 위한 필요 조건. 요 답은 필요 조건. 10번 두 조건 P와 Q가 있고, 자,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즉 P가 받는 쪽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포함 관계는 요렇게 포함되는 거죠. 진리집합 표시로 Q는 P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기역 P가 Q가 충분 조건이다. Q가 충분하니까 준다. 이쪽이다라고 할 것 같으면 Q가 주는 쪽이다. 맞는 말이죠.
니은 Q는 필요 조건이다. 아까 Q는 충분 조건이라 했잖아요. 필요 조건인지는 보장이 없고. 자, 다음에 디귿을 하기 위해서 not P, not Q 그러지 말고 대우를 취해버려요. 즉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냐. 즉 니은이랑 똑같은 거 물어보는 거죠. 자, 니을부터 마찬가지예요. 대우로 취해버리면 not Q 하지 말고 Q는 not P 하지 말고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냐. Q는 충분 조건이다. 리을, 기역과 똑같은 말로써 맞는 말이죠. 자, 미음번 이것도 마찬가지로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냐, 이렇게 받아들여줘야 돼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Q가 충분 조건이다가 맞는 말이죠. 자, 마지막 비읍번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인가? 아까 P는 필요 조건, Q가 충분 조건인 문항이었죠. 11번 A가 1보다 크고 8A 플러스 A 플러스 1분의 2의 최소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세요. A가 1보다 크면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분의 뭐 양수 해갖고 양수니까 양수와 양수를 더하겠다. 즉 뭐의 관계를 쓰는 거예요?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의 관계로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고, 어떻게 푸는 건가요? 양수 상황에서 산술 평균 A 플러스 B의 절반은 루트 AB보다 크다. 그래서 2루트 AB 이상이다. 이걸 쓰려고 하는 거죠. 중요한 건 더한 두 수가 딱 떨어지든지 곱한 두 수가 딱 떨어지든지 실수로 딱 나오든지 정리돼서 약분돼서 나오든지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주어진 식 얘를 써보면 8a 플러스 a 마이너스 1분의 2 는 해가지고 이게 산술기하 평균을 쓰려면 더한 두 수를 곱하기를 때렸을 때 숫자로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안 떨어지니까 좀 조작을 해서 얘가 8-a니까 여기도 8-a 모양이 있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조작을 살짝만 하겠습니다. 어떻게 조작하면 좋을까요? 여기에 마이너스 8, 여기에 플러스 8 해주면 제일 좋겠죠? 그러면 8 가로 열고 a-1, a-1분의 2 플러스 8이고 얘는 얼마 이상이냐면 2루트 더한 두 수의 곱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곱하면 a8 a-1 곱하기 a-1분의 2. 그러면 a-1 가셨군요. a-1 가셨군요. 약분되고 2, 8, 16에 루트를 할 거니까 4, 4, 2 세대서가 아니고 8 더하기, 요 뒤에 더하기 8 안 적었네요 제가.
답은 8 더하기 8, 16. 12번 귀류법을 이용하여 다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세요. 귀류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론을 부정하면은, 그러니까 뭐는 뭐다라고 하는데 그 뭐다라는 결론을 부정하면 가정에서 모순이 발생하는 방법을 이용을 하는 거죠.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이 3의 배수이면 n도 3의 배수다. 이게 결론인데 이게 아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거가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일종의 얘가 아니면 얘가 아니다라를 증명하는 대우명제를 이용하는 느낌이랑 흐름이 좀 비슷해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첫째, n이 3의 배수가 아니라 가정하면, n이 3의 배수가 아니라 가정하면 n은 3k, k는 자연수 이렇게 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게 n은 3k 플러스 1, 즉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거나 혹은 n은 3k 플러스 2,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거죠. 물론 k는 자연수입니다. 0도 가능하겠죠. 자, 그럼 첫째, n은 3k 플러스 1이면 가정에서는 뭐였냐면 제곱을 때려주면 3의 배수 아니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을 이제 부정해야 되니까 해보겠습니다. n제곱을 해보시면 얘를 제곱하면 시작 9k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1이고, 네. 얘는 3으로 묶어서 생각을 해주시면 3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즉 여기까지는 3의 배수인데 플러스 1이 붙어있기 때문에 얘는 3의 배수가 아닌 거죠. 3의 배수 아님. 두 번째, n이 3k 플러스 2이면 이것도 역시 n제곱이 가정이 잘못됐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n제곱 해보시면 시작 9k제곱 플러스 43 12k 플러스 4, 얘도 3으로 묶어주시면 3k제곱 플러스 4k, 4도 3 플러스 1이니까 여기다 넣어줘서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자, 무슨 얘기냐면 4라고 하는 걸 아예 3 플러스 1로 써주고 뒤에 플러스 1이 남아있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가지고 한 거에 3배니까 여기는 3의 배수, 그 다음 플러스 1이 추가로 있으니까 얘는 3의 배수가 아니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3의 배수 인놈을 갖다가 n제곱을 해서 잡았더니 그 n은 3의 배수였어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역으로 따져서 n이 3의 배수가 아닌 놈을 잡았으면 n제곱이 3의 배수가 아니니까 가정에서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n제곱이 3의 배수였다면 그 결과 n은 3의 배수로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칸이 없으니까 제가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 여러분이 써주실 말은 가정이 뭐였어요? n제곱이 3의 배수, n제곱이 3의 배수라는 가정에 모순 되기 때문에 주어진 명제는 참이다. 증명 끝 되겠습니다. 13번 A, B, X, Y가 실수이고 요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해라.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죠. 얘는 뭐 전개해서 완전제곱 추려주시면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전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ax의 제곱, 이렇게 곱하면 ay제곱, 이렇게 곱하면 bx의 제곱, 맨 뒤에 곱하면 by제곱이죠. 자, 그거가 우변에 ax의 제곱 플러스 by의 제곱 플러스 곱의 두 배니까 2abxy죠. 자, 이항을 해보면 ax제곱 소거, by제곱 소거죠. 좌변으로 다 넘겨보시면 ay제곱 마이너스 2abxy 플러스 bx의 제곱이고 얘는 완전제곱 관계죠. ay, bx 그 다음 abxy 있으니까 얘는 제곱이죠. 그쵸? 완전 제곱이므로 0 이상이다가 성립을 하게 되죠. 네. 자, 그러면은 요 부등식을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즉 위에 걸로 풀어보겠습니다. 네. 고스란히 대입만 해주면 돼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가 9라 했으니까 요 자리에다가 9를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3x 플러스 4y니까 3x 플러스 4y, 즉 a 자리에 3을 b 자리에 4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 a제곱이니까 3, 3은 여기가 9, b제곱이니까 4, 4, 16이 돼요. 그거를 정리를 해주시면 9 더하기 16, 25 곱하기 여기는 9, 뭐 이하냐면 3x 플러스 4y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죠. 편의상 t를 하겠습니다. t제곱. 네. 즉 t제곱 마이너스 25 곱하기 9, 5, 5, 25, 3, 3, 9니까 15의 제곱이죠. 그거는 0 이하다. 인수분해 하시면 t 플러스 15, t 마이너스 15, 0 이하죠. 마지막으로 풀어주시면 t는, 즉 구하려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5 이상 15 이하였습니다. 즉 최대값은 구하라고 하는 게 최대값이죠. 최대값은 15가 나왔습니다.